코로나 때문에 얼마나들 걱정 많으십니까? 이럴수록 집에 꼭 숨어 있으면 안전할지 모르지만 스트레스 때문에 큰일 납니다. 그러니 저와 같이 자동차 몰고 한번 달려봅시다. 가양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이기는 방법, 체력을 키우고 정신을 똑바로 하고 항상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자, 가상 드론 촬영처럼 내 차 위에 카메라를 설치하고 달려봅니다. 어떻습니까? 좀 마음이 상쾌해집니까? 오늘도 화이팅! 그리고 코로나를 물리칩시다. 조심조심들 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오늘도 화이팅!